이제 곧 국회 개원이 이제 시작이 되면 현재 가장 진행 중이고 가장 첨예한 문제가 상임위원장 배분 문제 아니겠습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렇습니다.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과거에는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보다는 다들 다선 의원들은 외통위원 하고 싶어 하시고 때로는 재무위, 지금은 이제 재경위가 되겠죠. 그걸 원했는데 지금 이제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차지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왜 그렇게 필요한 것인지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그 야당이 여당을 견제하는 역할은 또 의회 내에서 필요합니다. 당연히 필요한 일인데, 그런데 그 법사위원장 자리는 법의 문제고, 예결위원장 문제는 뭐 예산의 문제인데요. 국회가 법과 예산을 다루는 곳인데 핵심적인 과제를 다루는 길목을 해서 딱 지키면서 이제 일종의 gatekeeper 역할을 하는데, 야당이 여당을 견제하는 걸 넘어서 국정을 마비시키는 쪽으로 이 법사위원장과 예결위원장의 역할이 종종 행사됐거든요. 그거는 좀 곤란하다, 이런 것들이 대부분 국민과 여론의 비판이고, 그렇다면은 그냥 야당이 여당을 견제하는 그 길목 차단하는 이런 것에 잘못된 관행들, 이런 걸 고쳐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과거 국회 역사 속에서 놓고 보면 야당이 법사위원장과 예결위원장을 반드시 맡아야 한다, 이런 관행 관례 이런 것들도 최근 일정한 시기에 좀 있었을 뿐이지 꼭 그런 거는 아니었다. 그러니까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당 입장에서는, 특히 여당 입장에서는 야당의 반대 건강한 비판은 받아들이겠지만 그걸 도를 넘어서서 국정을 마비시키는 데까지 가는 쪽으로 행사되는 그런 법사위원장과 예결위원장, 그걸 야당이 맡는 이 관행은 이번에 끊고 가야지 일할 때 제대로 일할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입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진보 성향의 의원이 190명, 이거 국민이 만들어준 것은 바로 그런 뜻이 아닌가, 저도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설득은 꾸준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 한 의원은 그러더라고요. 저 낙방거사를 본인은 자처하는 분은 젖과 꿀이 흐르는 상임위원장 몇 개 주고 법사위와 예결위는 꼭 가져와야 된다 이렇게 주장도 하던데요.
정치가 다른 한편에서는 또 공존하면서 협치하는 이런 것도 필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뭐 모든 상임위원장을 여당이 독식해야 된다, 이렇게 꼭 그렇게 주장하는 것이 꼭 정답일 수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공존과 협치의 정신 속에서 상임위원장을 이렇게 좀 배분하려고 하는 이 문제의식이 그 국회 마비, 더 나아가서 국정 마비, 국민의 지탄의 대상 이런 것으로 전락하는 그걸 허용하자는 이야기는 아니겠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이번에 그냥 과반수 정도를 주어서 여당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할 수 있는 이런 의석이 아니고 이건 177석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범진보 진영까지 다 합치면 뭐 190석까지 가까운 이런 의석을 주신 것은 한편에서는 공존과 협치를 하라 이런 뜻도 있으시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분명하게 속도감 있게 일할 건 일해내라, 뭐 성과를 낼 건 성과를 내라 이런 그 국민들의 의지도 반영된 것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다 균형 있게 보면서 여당답게 국회를 운영하고 국정을 운영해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